지마와 신휴의 낚시 이야기 1인 낚시 방송 지마. 지마와 신휴의 낚시 이야기 지마입니다. 지금 시간이 7시 51분입니다. 오늘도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뒷방울 낚시터로 송어 낚시를 나왔습니다. 신휴하우는 조금 늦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송어장에 들어가서 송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온이나 모든 여건을 볼 때 많은 양의 송어가 나올 걸로 기대가 됩니다. 한번 재밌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100분의 1, 100분의 1 온스 마이크로 지그 헤드에다가 송어 웜을 살짝 끼워서 아침엔 요 채비로 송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갑을 좀 끼고요. 자, 스타트! 미씨 2분 전 스타트! 마수고리 송어를 낚아보자. 오케이. 마수고리 첫 수가 나옵니다. 두 번째 캐스팅에 저는 지그 헤드 웜을 쓰고 있어요.
아, 너무 이게 잘 나와요?
예. 아니, 나름이죠. 스푼 잘하신 분들은 스푼에 잘 나오고, 저는 또 이 낚시 좋아하니까.
어이구. 여라. 마수거리. 수심 얕은 데를 옹벽에 붙여서 살짝 살짝 스윙을 시키면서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shallow에서 천천히 바닥으로 끌고 오면서 두 번 입질 왔었는데 타이밍을 못 잡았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어우, 터졌다. 터졌다. 천천히 지구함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러면서 핸들을 살짝 살짝 돌려줘가며 송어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오, 아이, 빠졌다. 아, 오토 릴리즈가 돼버렸네. 어서와. 아, 내가 현대씨 오기 전에 한 10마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되네. 어? 뜻대로 안 되네.
나 집에 다 세팅해갖고 왔어. 오늘 또 루어예요? 루어가 더 재밌나 봐요, 형님.
아, 이거 재밌고, 플라이도 재밌고. 아니, 여기 영상 하나 뭘 몇 개 만들어 보려고. 두 마리, 한 마리 잡고 한 마리는 다 와 놓치고.
오케이. 와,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황금송어다. 좋다. 오, 아따. 황금송어. Auto release. Thank you. Thank you. 바늘이 휘었어. 바늘이 휘었어요. 아, 빠지면서 바늘이 휘었어요. 조금 위치를 다시 잡아주고. 바늘이 휘었어요. 지그웜을 천천히 바닥으로 떨구고 있습니다. 천천히 어느 정도 라인의 장력을 유지한 채 라인의 변화를 읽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번째. 보자. 조금 씨알은 크지 않아도 화이팅 넘치는 놈입니다. 오케이. 오늘은 새로 만든 이거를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오케이. 어이구, 왜 또 빠져나가노? 이게 이렇게 새로 만든 건데 안 되네. 이놈, 이놈, 이놈. 단단히 꽂혔는가 본데 어디? 고맙다. 고맙다. 100분의 1온스짜리 0.25g짜리 jig head, gold jig head를 묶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하고, 이번에는 더 minnow worm 2인치짜리 요 놈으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요 놈으로 살짝 등 쪽을 끼워서 요 놈으로 낚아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무게가 있다고 멀리까지 나가네. 송어보다는 조금 더 나가네. 디지털 릴링으로 살짝 살짝 액션을 줘서 죽어가는 빙어의 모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송어의 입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버클리 2인치 minnow worm을 껴서 살짝 살짝 릴링을 하면서 송어의 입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minnow worm을 이용해서 2인치 한수 낚았습니다. 고맙다. 살짝 액션을 주면서 라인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얍상하게 라인이 튕기네. 오케이. 아, 뜨거운 시원해 괜찮다. 괜찮은 놈이 나오네.
요거는 그런대로 손맛을 좀 앵겨주는 놈이 나오네요. 현대시 잡는 게 찍히질 않아. 그래서
5마리 잡았어요, 형님.
그러니까 저 멀리서는 찍히지가 않아. 그래서 일로 온 거야 지금. 영상이 안 나오잖아. 이게 왜냐면 이쪽으로 찍으면 햇빛이 반사가 돼서 난반사가 돼서 잘 안 나와. 그래서 오케이, 좋다. 쓸만해 나오네. 좋다. 고맙다. 앙카질놈이 나오네. 아, 야, 고맙다. 100분의 1온스짜리 0.25g짜리 지그 헤드에다가 2인치 minnow worm을 결합시키겠습니다. 아, 현신유 또 한 수 걸어내네.
아, 이거 조금만 큰일 났다.
삼켰다.
에이,
챔질이 늦었구만. 어?
너무 깔딱깔딱 거리는데.
챔질이 늦었어.
또 걸었어? 오케이. 오, 시원 좋다. Good.
반응이라니.
Good.
나름 다 포인트를 보고 싶었는데. 오, 사이즈다.
사이즈 돼. Good이야, good. 좋아.
오.
그거 찍어주느라고 난 이제 내 입질도 못 보네. Good. 와, 순놈이다, 그거. 어? 손못하는 죽여준다, 그거. 어? 근데 순놈이 완전히 힘 하나를 끝내주는 놈 나왔네. 오케이.
이야. 야, 그런 소리면 안 된다.
나도 조금 전에 입질 왔었는데.
몇 쓰냐? 오, 오, 야. 좋아.